안녕하십니까. 11월 20일입니다. 자, 뭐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도 뭐 큰 흐름은 없었습니다. 다우존스는 0.01 상승, 나스닥도 0.08 상승. 자, 각각 저항 있죠. 14,150 저항. 그리고 다우존스는 35,000 저항. 여기서 조금 멈칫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뚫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좀 됩니다. 이번 주는 특별한 게 사실 없어요. 연말 랠리로 가는 그런 교두보를 마련하는 그런 한 주가 될 겁니다. 왜냐면 자, 블랙 프라이데이쯤에서 미국은 소비의 국가라고 하죠. 미국 소비를 확인하면서 좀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아요. 그러면서 보통 산타 랠리로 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자, 뭐 한 달하고 한 3일, 4일만 있으면 성탄절이에요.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겁니다. 자, 우리 증시, 이번 주 제가, 어제 제가 올려놨었죠. 뭐 특별한 게 없어요. 사실 이번 주 주요 일정 중에 뭐 PMI들, 뭐 각종 PMI들 금요일 날 나오고, 뭐 22일 FOMC 의사록 공개인데 11월 거, 그거 뭐 우리가 다 확인할 게 별로 없죠. 이미 다 나와 있던 거라 특별한 거 없습니다. 뭐 엔비디아 실적, 뭐 요건 조금 중요하죠. 우리나라 반도체가 중요하니까. 그래서 수요일 정도, 수요일 밤 정도가 조금 중요한 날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봅니다. 자, 무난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이고, 이번 주도 연속해서 한 번 더 올려줄 가능성은 있어요. 자, 지금 주봉으로 3양봉이 나왔습니다. 이때 이제 2주간 굉장히 좀 컸었고, 그리고 월봉으로도 자, 3음봉 나오고 지금 이제 11월 반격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조금 더 추세를 밀어붙일 좀 필요가 있죠. 이번 주에는 2500을 조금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미국장 휴장도 있죠. 추수감사절 휴장도 있기 때문에 23. 자, 이번 주 어쨌든 2500을 좀 안착하는 흐름, 그리고 200일선까지 물고 끝나는 흐름이 좀 필요하다고 좀 보입니다. 자, 코스닥은 조금 뒤처졌죠. 이게 좀 멀죠. 자, 코스피는 61선 지금 지지 테스트 하고 있잖아요. 자, 여기 검은 선 보이시죠? 여기 61선. 근데 코스닥은 61선과 아직 괴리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속도를 내줘요. 왜 늦은가 하면 뭐 뻔하죠. 그죠? 자, 2차전지 섹터가 좀 반등이 좀 느리기 때문이에요. 뭐 상한가 갔다가 에코프로비엠 월요일날 상한가 갔다가 좀 주저앉았다 다시 이제 반등하려고 하는 순간이죠. 그렇기 때문에 좀 느리다고 봐야 되겠죠. 자, 금요일 조금 하락은 약간 좀 의아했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월요일 출발을 좀 산뜻하게 해야 되는데 보합 정도 뭐 나올 것 같아요. 아직은 좀 눈치 볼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거. 자, 오늘 중심값 2470, 1차 지지선 2460, 그리고 자, 2450 뭐 여기까지 다 있어요. 2444, 예, 2450, 예. 이렇게 놓겠습니다. 2460, 2450 지지선으로 두고요. 예. 자, 그리고 오늘 1차 저항은 2477, 2477 우리가 1차 저항이고요. 예. 2차 저항은 2491이네요. 그죠? 예. 2491, 2492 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소수점 제외하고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힘으로는 예, 오늘 우리 혼자 단독으로 2500을 넘기기는 뭐 쉽지 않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입니다. 예. 하방 지지 뭐 잘 체크해야 되고 지금 애매한 순간이죠. 지지 확인할 순간이 됐어요. 그죠? 여기서 머리 올리고. 자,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예. 자, 코스닥은 역시나 또 오늘도 어쩔 수 없죠. 2차전지에게 물어봐. 예, 그 얘기가 답이겠죠. 에코프로 머티죠. 상장 이름은 에코프로 머티 상장으로 또 잠깐 수급이 좀 뺏긴 건 있어요. 에코프로비엠, 에코프로가. 예. 뭐 에코프로는 좀 손실이 될 수 있고. 자, 그렇기 때문에 얘들이 어떻게 자리 잡느냐가 또 관건이겠죠. 에코프로 머티는 또 코스피 종목이라. 예. 자, 관심은 글로 좀 쏠렸었습니다. 예, 금요일은. 예. 자, 2차전지가 어떻게 또 반등 나오냐에 따라 또 그건데, 자, 뭐 테슬라가 예, 조금 역할을 좀 하고 있죠. 테슬라가 예, 이틀 상승하면 뭐 따라 좀 올라와 줬고 그렇긴 합니다. 예. 자, 테슬라도 우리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죠. 우리나라 2차, 그러니까 코스닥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예. 자, 코스닥 오늘도 뭐 얘도 뭐 시가가 좀 불안정하게 흐를 것 같아요. 얘도 800으로 놓을게요. 중심값은. 그리고 795가 1차 지지선인데 2차 지지선도 한번 놓으면 예, 뭐 마땅히 사실 없어요. 무너지면 막 785 뭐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예. 785. 예, 그리고 800, 805 1차 저항선, 810 2차 저항선, 816 이렇게 놓을게요. 예, 선을 그대로 놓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저는 개인적으로 예, 약간 우측으로 틀 가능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예, 우측으로 튼다는 건 우상향 예, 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코스피는 이번 주에 2500 조금 돌파를 시도했으면 좋겠어요. 예. 자, 그리고 코스닥은 820 이상, 예, 조금 더 급합니다. 코스닥이 좀 더 느려요. 820 이상 예, 돌파하는 그런 흐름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주도 또 예, 방송도 월수금 준비해놨고 예, 또 좋은 프로그램들 많이 예, 해놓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